네, 지금 보내주신 그 영상 링크들을 모아서 한꺼번에 볼 건데, 네, 첫 번째는 웃긴 영상. 네, 웃긴 영상을 볼게요. 아, 근데 얘네는 뭘 해도 웃겨가지고 <laughs> 벌써 웃겨. 아니, 제가 웃음 장벽이 낮다고 누가 그러셨는데 제가 낮은 게 아니고 방탄이 진짜 웃긴 거예요. <laughs> 아니, 얘 너무 말하는 게 웃기고 <laughs> 행동들이 웃겨서. 네, <clears throat> 봅시다.
정신 진짜 친구가 없죠?
뭐라고? 거짓말 탐지기를 하고 있네요.
정신 진짜 친구가 없죠?
<laughs> 정국이한테 왜 그래?
시작.
<laughs> 할 게 없어.
자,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?
일단 손 올리시고.
이거 아픈 거 아니야?
이거 아플 텐데?
아니 이거 자, 준비 시작. 제요.
진짜 뭐야? 와, 대박. 왜 저 바로 돼요?
사람 자체가 뻥이네.
<laughs> 사람 자체가 뻥이야. 아니, 호흡이 진짜.
형들 중에 지민이가 제일 마음에 안 들지.
아니, 너무 귀여워.
그때 그 분홍색 티셔츠 그 본인이 그
뭐야, 이거?
그거 아니거든요. 제가 안 골랐거든요.
너무 너무 만족해 했다는 소문이 있는데.
입혀준 거. 지민은 친구가 없다.
없지
아니, 얘네 자꾸 왜 <laughs> 친구 없다고 자꾸. 친구 많은데.
않습니다.
오. 하나도 없다.
없지 않습니다.
태형이 옆에서 하나도 없다.
내 옷을
귀여워.
목소리의 주인 태형 해주고 싶은데.
아, 다 잘 입죠.
자,
오.
자, 진영은 잘생겼다.
시작. 굉장히 잘생겼죠.
진영은
방탄보다 밥이 더 중요하다.
부정하는 거야? 뭐라고?
방탄보다 밥이 더 중요하다.
방탄이 중요해?
아, 역시.
완전 IQ 50이고 아무것도 못하고 멍청하다.
있진. <laughs> 슈가한테 왜 그래?
좀 워낙 좀 지금 희한하게 추거든요.
야, 아주 krump 잘해요. 에? krump가 뭐예요? 그 춤 장르에
처음 듣는 소린데요? <laughs> 아름이 크럼프를 잘했나요?
때리고 막.
그럼 잠깐 볼까요, 진짜로?
야,
놀리는 거니?
격렬한 춤.
잘하네.
가끔 나한테 기대도 돼.
뭐야 이거?
네가 나한테 떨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해.
정국이 뭐예요?
널 계속 좋아할 거야.
당황스럽게.
일본 분이세요?
대사를 읽은 건가? 깜짝 놀랐네.
뭐야? <laughs> 아니, 영상이 이게 풀 영상이 아니다 보니까 뭐라는 건지. 아니, 왜 비는 갑자기 춤을 추고 있고 이 멤버들이 아, 웃음 참기 대결. <laughs> 봅시다. 아, 잠깐만, 콧물 나와. 잠깐만. <laughs> 아니, 비 뺨을 아, 뒤에 정국이. 아, 뒤에 정국이. 아, 너무 웃긴다. 아니, 뭐 하는 건지 상황 파악을 해야겠어.
만나자.
아, 엘사인가요? 엘사? 상황극을 하는 거군요.
이 상황 뭐죠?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, 큐!
<laughs> 뭐야? 어머머머. 박력 있네.
여자 아프겠다.
여자 아프겠다. 아, 진짜. 아니. 뭐야. 당황스러운 영상들이 자꾸. 슈가 뭐 한 거야?
입술이 진짜 많이 젖었네요.
쏘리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깜짝. 아, 새로운 모습들을 자꾸 보여주네요, 저에게. 아, 당황스럽게. 슈가가 저런 캐릭터였나요?
엘사. 왜 그랬어? 겨울이 그렇게 싫었어?
아, 진짜. 대환장이다, 대환장, 진짜.
I'm sorry.
뭐가 암소리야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진짜. 아니, 지금 뭐 하는 건데, 다들. 당황스럽게 하지 마.
이리 변태 아니에요?
뭘 이리 와.
아니 좀 와봐요 좀. 아이고 아니야.
변태래.
아, 엘사. 여기 봐야
아, 어떡해.
그러니까.
<laughs>
아, 엘사 다음에 만나요. 부끄러워요.
상황극 어렵죠. 아, 태양이 뭐야. 아, 여러분, 저 못 보겠어요. 아, 잠깐만.
양아치 피카츄 돈가스 먹어.
아, 항마력이 부족해서 제가 <laughs> 이런 영상들을 좀 잘 못 보네요. 진짜 어떡해. 아무 말 대잔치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어떡해. 막내는 과연, 벽치기를 했나요?
나랑 우유 한잔 할까? 완전 매력인데요?
<laughs> 역시 애기. 애기니까. 우유. 아, 진짜. 아, 다음에 봐달라고. 음란마귀. <laughs> 음란마귀를 봐야 되네요, 이제. 진짜 왜 이렇게. 아, 너무 웃겨. 뭐야?
다양하네요. 네.
뭐가 지나간 거죠? 왜 놀란 거죠, 태형이? 왜 놀란 거야? 슈가 왜? <laughs> <clears throat> 아우, 아, 너무 웃어서 광대가 아프네요, 이제. 아, 너무 웃겨.
정말 지금 마음이 급해지고 있어요.
이 중에서 아는 꽃 있어요 혹시?
네, 안개꽃이. 안개꽃 빼고 하나도 모르겠네. 그러니까요. 뭐 뭐더라?
아, 브라자, 브라자, 아,
뭐?
진심 나왔네요.
뭐? 뭐? 잘못 들었나요, 제가?
안개꽃 빼고 하나도 모르겠네. 그러니까요. 뭐 뭐더라?
아, 브라자,
<laughs>
브라자. 아, 프리지아.
프리즈! 프리즈!
아, 오늘
브라질! 아, 나 미치겠다, 진짜. 아, 진짜.
네.
아, 진짜. 아, 제이홉, 진짜. 아니, 브라질 뭔데요? 아,
좋은 남자 빠른 피해야 된다.
아, 나 진짜. 아, 너무, 아, 잠깐. 숨 좀 쉬어야겠어. 아, 너무 웃긴데?
좋아요.
아니, 전 남자가 아니라 저 남자야, 저 남자.
존남자. 왜 존남자가 나온 거죠? 아, 좋아요, 상남자.
뽀뽀는 살며시 하는 거고 키스는 약간
역시 사회 유무죠.
아니, 저렇게 시크하게 툭 던지고 가네요.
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은 뭐라고 생각하나요? 배웠습니다. 혀의 유무래요. <laughs>
<laughs>
우리 막둥이한테 물어보겠습니다.
아, 나 진짜 너무 웃긴다. 아, 이렇게 따라하는 거죠?
나무에
겁나 비벼. 은나 비벼, 은나 비벼.
빛나는 고추가.
아, 너무 웃기다.
뭐라고요? 빛나는 고추가.
얘기를 들어보니 큰 나무에 빛나는 작은 고추가. 자, 왜
왜 작은 고추죠? 작은 고추 갑자기 왜 나온 거야? 아, 너무 웃긴다. 아, 이건 음란마귀가 아니라. 아, 너무 웃기네. 아, 이거 뭔 소리 하는 거죠? 왜 작은 고추가 왜요? <laughs> 작은 고추가 왜?
뭐라고요? 빛나는 고추가. 얘기를 들어보니 큰 나무에 빛나는 작은 고추가.
아, 지민이 얘기하는 건가요, 지금?
자, 왜 작은을 빼고 고추만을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? 분명히 큰 나무에 빛나는 작은 고추가 달렸다.
아, 지민이 얘기하는 거 맞네요. <laughs> 맞나봐. 지민이 고개 숙이고 있어.
왜요? 큰 고추이길 바랬습니까? 얼마나 작았대요?
아니, MC분 누구세요?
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였습니까?
아, 크기까지 잘 모르겠어요.
그건 모르는군요.
아, 진짜.
저를 뽑으신다면 위가 아니라 아래일 수도 있어요.
뭐? <laughs> 아, 반응 봐.
저는 색소포니스트.
아, 잠깐. 아, 너무 웃겨서 눈물도 나고, <laughs> 콧물도 나고. 아, 너무 웃긴다.
저는 색소포니스트.
아, 아, 소폰, 소폰.
비 씨, 방탄이 아니었으면 어떤 직업을 하고 있었을까요?
아, 세심하다. 아, 너무 웃기네.
저는 약간 목관악기 중심으로 좀.
목안하기. 진짜. 목안하기. 아니, 얘네 뭐 하는데, 자꾸. 아니, 이거 무슨 영상인가요? 미치겠네, 진짜. 아,
남자예요.
뭐야, 이거는 왜? 왜 웃는 거죠? <laughs> 같이 웃고 싶다. 왜 웃는 걸까? 영상이 잘려가지고.
남자예요.
아, 진짜. 내가 뭘 들은 거지?
이거 방송 되는 거죠?
아, 나 진짜. 아, 김남준 진짜. 아니, 뭐가 덜렁거렸는데. 주어를 정확히. 아, 나 너무 웃기네, 진짜. 아, 이래서 음란마귀. 아, 27cm. 27cm. 아,
네가 오늘 승리잖아.
아니, 27cm.
27cm 듣도록 하겠습니다.
뭔데 27cm가?
생각하시는 그 27cm가 아니라
어떤 걸 생각하고 있는 거야?